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수원시청역에 제 사무실이 좀 왔는데요. 아주 하늘이 너무나 맑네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그 영시선, 영국 시인들의 시 중에서 이 A E. Houseman이라는 시인의 어, Loveliest of Trees, the Cherry Now. 뭐 우리말로 번역하면 가장 어여쁜 나무, 어, 체리는 지금은 뭐 이런 정도로 번역이 됐는데, 자, 그 시를 한번 제가 그 시사영어사에서 이제 현대 영시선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이 시가 있습니다. 그걸 원문을 좀 읽고 뭐 같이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는 크게 이제 삼 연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첫 번째 연을 좀 읽어보면 Loveliest of trees, the cherry now is hung with bloom along the bough and stands about the woodland light, wearing white for Eastertide. 가장 어여쁜 나무, 벚나무는 이제 is hung, 이게 이제 매달려 있다는 거죠. With bloom, bloom이라는 것은 가지가 만발하게 피어서 along the bough, bough는 가지 중에 이제 큰 가지를 가리켜요. 이 우리가 이제 B O U G H 이건 큰 가지고요. B R A N C H branch는 보통 작은 가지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가지에 만발한 꽃을 달고 그리고 and stand 서 있죠. About the woodland light. 자, about은 여기서 이제 뭐뭐에 대하여가 아니라 뭐뭐 주변에라고 번역할 수 있어요. Woodland light는 그러니까 이 숲속의 숲막길이죠. 숲막길에 서 있어요. Wearing white for Eastertide. 이 Eastertide라는 것은 이제 Easter가 부활절이죠. Tide는 원래 이제 조수란 뜻인데 T I D E 그러니까 부활절 무렵이라서 wearing white 흰 옷을 입고 있네. Now 이제 on my three score years and ten. 자, three score라고 하는 것은 score가 이십이죠. 그러니까 three니까 삼 곱하기 이십, 삼, 이, 육십, and ten, 십이죠. 그러니까 내 칠십 평생을 이렇게 쓴 겁니다. On my three score years and ten. 내 칠십 평생에서 twenty will not come again. 스무해는 다시 오지 않으리. 그렇죠. 한번 가면 시간은 다시 오지 않으니까요. And take from seventy springs a score. 일흔 번 봄에서 스무 번 봄을 빼면, 그러니까 가져간다는 거죠. 어, 그 스무 번의 봄을, 그러니까 from seventy springs, 어, 칠십 번의 봄으로부터 가져간다. 이십 번을. 그렇죠? 그러면 it only leaves me fifty more. 남는 건 오직 쉰 번의 봄.
남긴다는 거죠. leave니까. And 그리고 since to look at things in bloom. 꽃 피, 핀 것들을, 꽃 핀 것들을 바라보기에는 어, fifty spring are little room. 쉰 번의 봄도 잠깐이라는 거죠. 이 little room이라는 것은 아주 작은 범위라는 뜻입니다. 이때 룸은 방이라는 뜻이 아니라 어, 어떤 그 여유, 공간 뭐 이런 정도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쉰 번의 봄도 잠깐이다. About the woodland I will go. 어, 숲속을 돌아서 나는 가리라. To see the cherry hung with snow. 흰 눈을 걸친 벚나무를 보러. To see는 이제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겠죠. 뭐뭐 하기 위해서. 체리는 벚나무고 hung이라는 것은 이제 매달려 있다는 의미로 쓰이는 거죠. 우리가 이 hang이 매달리다인데 이거의 삼 단 변화가 hang, hung, hung이거든요. 그래서 매달린 그런 그 벚나무를 보기 위해서 어, 나는 돌아가겠다. 이 시를 이제 읽어보면 상당히 인생에 대한 무상을 어, 느끼는 시죠. 어, 이 뭐, 벚나무가 그 가지에 만만한 꽃을 달고 숲속 숲막길에 들러있고 흰 옷을 입고 있지만 내 칠십 평생, 벌써 어느덧 내 삶은 칠십이 됐는데 스무 해는 다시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일흔 번 봄에서 스무 번의 봄을 빼면 쉰 번의 봄이죠. 그래서 꽃핀 것을 바라보기에는 쉰 번의 봄도 잠깐이다. 이런 의미로 이제 쓰입니다. 우리가 이 장자에서도 보면 인생이라는 것을 정말 짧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정말 그 말이 그 이렇게 말을 한번 쳐다보는 그런 시간의 그 기간 동안에 이제 인생이라는 것이 지나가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도 하는데, 정말 어 우리가 이제 그 창문을 딱 열었을 때 차들이 막 지나가는 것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차들이 지나가는 것처럼 인생은 정말 눈 한번 감았다 뜨면 나도 모르게 뭐 이렇게 됐다. 참 저도 이제 오십 대 중반이 되어서 어 이십 대 때 제가 이 시를 처음 공부를 했던 건데 영시 수업 시간에 어 벌써 이제 오십 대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삼십 년이 넘게 이제 시간이 지났죠. 벌써 그때부터. 정말 그러니까 그 이십 대에 봤던 이 시와 오십 대 중반에 봤던 이 시가 느낌이 상당히 또 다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좀 이런 날씨도 더웁고 이러면 한 번씩 어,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시를 읽으시면서 어, 또 좋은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